그 다음 공매의 소액보증금 어떻게 계산해요? 공매는 주판 놔야 돼요. 여러분들 계산해야 됩니다. 공부를 안 하면 안 돼요. 공매에 낙찰됐는데 요거도 보니까 설정이 이날더라고. 1번 설정이 요때니까 요거도 4,000에 1,400 꼭 해당이 되더라고. 그래서 배분 계산서를 보면요, 채권자가 있고 배분 순위에 소액보증금 3명이 있어요. 3명. 1,400, 1,400, 1,000만. 원래는 통영 축협의 근저당을 설정을 기준해서 계산합니다. 계산하니까 요거도 3,000, 1,000에 10만원, 2,000에 10만원. 우리 소액보증 계산할 때는 월세는 이거 필요 없어요. 월세는 필요 없습니다. 이거 보증금만 계산합니다. 그러면 1,000만이니까 1,000만, 2,000만이면 1,400, 3,000만원도 1,400. 그렇게 해서 여기 보면은 소액보증금이 1,400, 1,400, 1,000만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공매는 자기가 스스로 계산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럼 그때는 은행의 설정을 보고 하면 됩니다. 그럼 이 설정이 통영 축협에 보니까 설정이 그때 제가 찾아보니까요, 2009년 11월 11일이더라고. 그래서 요거도 1400씩 주는 겁니다. 해당이 되면 주는 겁니다. 자, 요건 한번 해봅시다. 2017 마이너스 16618 마이너스 004번입니다. 자, 요거 보면요, 세입자가 3명이 있어요. 3명이 있는데, 이게 3명이 세입자가 이거 보면은 있습니다. 이게 재산 명세를 보니까 3명이 있어요. 이게. 자, 화면 보세요. 세입자가 전입 확정을 했습니다. 약 3명이 3천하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있어요. 있는데, 은행의 설정을 보니까 통영 축협이 2009년 11월 10일에 설정이 6억 5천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러면 이 날짜를 기준해서 얼마나 아까 따지니까 3명을 따지니까 이 날짜에 기준을 하니까 이 날짜가 4천에 1309가이더라고. 그래서 이 세 사람들이 배당을 잘 했기 때문에 1400, 1400, 이 사람은 원래 1000이니까 원래 이게 요 사람은 1400, 요 사람도 1400, 요 사람은 1000만. 1000만인데 1400 줄 수는 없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배당을 하더라.
자, 43번. 돈은 벌고 싶고 날씨는 추워 답사하고 싶고 그래서 돈 벌고 있나. 자, 남양주인데 이게 이제 물건이 두 개 나왔어요. 그리고 수강생이 이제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왔는데 21에 76374 입니다. 자, 이 물건이 두 개 나왔어요. 두 개 나오는 건 좋은데 이게 자, 요거는 지층이다, 1층이다. 응? 자, 수강생에 가보니 이렇대요. 이 100, 지층에 G1층 1101호. 자, 이래가지고, 등기부를 보면요. 등기부를 보면은 이게 지하층입니다. 지하층. G1층에 이래, G1층에 여기에 있는 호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가보니까 이게 실제는 1층이더라, 1층. 이제 경사가 지금 이런 데가 돼가지고 1층이라 지층은 아니더라. 그럼 일단 좋은 거죠. 좋은 건데 2억 1천에 2,400 떨어진 게 만약에 전세가 없다 하면은 대박이죠. 또 전세가 있더라도 보증금 1,000에 월세가 70 그러면 또 대박이죠. 그러나 2층을 보면은 여기 보면은 2억 1,500에 201호인데 2억 1,500에 똑같이 떨어집니다. 떨어졌는데 2층에는 1억 8,900이라. 전입 확정도 잘하고 이렇게 해서 이제 경매를 당하고 있는데 예상 배당표를 보면 2억 1,900의 배당을 못 받기 때문에 인수가 1억 6,400이 생깁니다. 금액을 알기 때문에, 그죠? 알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자기가 배당료 해버렸죠. 해버려서 내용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1층은 배당 요구를 안 하고 딱 입을 숨갔어요. 자, 1층에는 이 배당 요구를 아예 안 합니다. 안 하니까 지금 알 수가 없어요. 이게. 그래서 내가 그러죠. 날은 춥고, 답사는 가기 싫고, 추워서, 그죠? 돈은 벌고 싶고. <laughs> 그래서 가봐라 했더니 가봤는가 봐. 가서 보니까 실제로는 7층이 1층이고, 2층은 아지매를 만났는데 2층에서는 1억 8,900이 확실하고 저거는 낙찰자한테 이제 이렇게 모자라니까 요거를 받는 거를 이야기를 하더래요. 똑같이 하는데 1층에는 아가 3명이더래. 애가 3명이고 아줌마 되게 했더니 절대 신랑이 이야기하지 마 그랬대.
처음 가보니까. 그 다음에 또 가서 맛있는 거 사들고 갔는가 봐. 가가지고 이제 물어보니까 실제로 있대. 근데 신랑이 금액 이야기하지 마라 그러니까 이야기는 안 하는데 실제로 2층하고 비슷하게 막 보면 될 겁니다. 만약에 2층이, 그래서 이제 2층에 처음에 이랬어요. 2층을 탁 뛰더니 원장님, 자, 이 201호거든요. 201호에 이게 주택임차권 등기를 안 했어요. 등기를 안 했는데 세대 열람물감 있어야 되겠죠. 그럼 여기에서는 있었는데 자기가 또 띄보니까, 그죠? 미스터 박이 있었는데 자기가 띄보니까 201호에 전입증이 있다 없다 지금. 자, 낙찰되기 전에 선순위 전입자가 퇴거하면 됩니까? 끝나는 거죠. 그래서 야, 대박이다, 대박. 대박이다. 자, 201호 주택임차권 등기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지금? 주택임차권 등기했냐 안 했냐고 지금. 퇴근을 해피고 201호에 주택임차권료 등기가 됐습니까? 안 됐습니까? 지금 여기 보면은 안 되어 있죠? 201호에 등기부를 봐도 이게 지금 등기부를 봐도 소유권 보존 경매에 들어가고 얼굴에 아무것도 없어요. 예, 주택임차권 등기 뭐 나와야 되는데 퇴근해피서 요거를 나한테 먼저 보낸 거예요 지금. 원장님 그래 전입시다 일어나 해봐라 어찌 되는가 했더니 자기가 해보니까 201호에 원장님 그 바로 옆에 동사무소 때 가서 해보니까 201호에 없대 지금. 1월 3일에 엊그제 해보니까 와, 대박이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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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혹시나 모르니까 등기부 등본을 꼭 띄봐라. 띄봐라 했다. 띄보니까 등기부 등본을 또 띄보니까 이렇게 있대. 이렇게 얼굴에 보니까 지금 있대요. 작년 10월 17일에 1억 8,900에서 이렇게 되어 있더래. 그럼 대박이다, 대박 아니다. 아니, 잠시 한 10분간 흥분했어요. 두 사람 다, 아이고야, 대박이다. 지금 역시, 춥고 배고픈데 그래도, 돈은 벌고 싶고, 답사 나온 사람이 장대이다, 자고자 이건 또 발견했으니까. 근데 혹시 등기부를 떼봐라. 그래갖고 이제 등기부 떼보니까 살아있더라. 이게 이제 하고 나온 거야. 만약에 안 하고 나왔으면은 대박 맞죠? 그죠? 대박 맞죠. 그래서 하다 보면은 자꾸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저게 주택임차권 등기 안 하고 또 나오면 또 대박이 되는구나. 그죠? 근데 해놨고 나왔다. 근데 경매에서는 그게 안 나타납니다. 왜 그렇습니까? 경매에서는. 경매에서는 옛날 자료죠. 옛날에. 그죠? 경매 넣을 때 언제입니까? 이때 자료거든요. 요때. 작년, 벌써 재작년에. 재작년 자료입니다. 그게 주택임차권 등기 이런 게 안 나타나는 거죠, 지금. 알겠어요? 자, 넘어갑니다.
이제 서초구 왔네. 서초구. 자, 서초구는 보면요, 4억 8,100인데 매암구 매수에 보니까 정씨가 임차인으로 권리신고 배당 요구했으나 철회를 했다. 철회하면 됩니까? 철회하고. 선순위가 배당 요구를 했다가 배당 요구 종기란에 종기가 6월 11일인데 6월 11일인데 6월 2일에 와서 배당 요구를 했다가 철회를 했다. 그러면 선순위 그대로 있겠다 이 말이죠. 자, 21에 102363. 자, 봅니다. 서초구 반포동이 뭐 다 좋아하는 지역인데 낙찰을 한번 뗐습니다. 이 사람은 띄죠. 6천만원. 6천만원 같으면 원장님하고 소주, 아니다, 통술 부모 둘이 10만원. 몇 분 모여야 되는 거야? 600분, 600번. 이 돈을 맞나? 600 맞나? 맞네. 600번을 살 수 있는 돈인데 이걸 한 방에 날리고 있어요. 왜 날렸느냐? 이거를 못 봤습니다. 6억짜리인데, 여기 있죠? 6억짜리 배당 해서 맞아요. 그죠? 제출했으나 6월 4일에 철회했다. 배당 요구했다가 6월 11일 되기 전에 6월 4일에 철회서를 제출했다. 그러면 아닌 겁니다. 그럼 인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는 인수가 되는 거예요. 해당 배당표를 보면은 이렇게 이제 인수가 그대로 100%가 인수가 되는 겁니다. 맞는 거예요. 그런 걸 잘 따야 되는데 그냥 뭐 덜렁덜렁 해갖고 막 무료 사이트 있죠? 이런 거 보다가 걸리는 겁니다. 이게. 정확하게 풀이 안 하면 그래요. 조심해야 됩니다.